오늘은 캐나다의 아름다운 도시 밴쿠버 서북부 쪽에 가까이 위치한 섬 보웬 섬을 왔습니다. 밴쿠버에서 남북으로 이어지는 99번 하이웨이를 따라서 가다 보게 되면 동계 레포츠의 성지로 알려져 있는 휘슬러 마운틴 쪽으로 가게 됩니다. 이 99번 하이웨이는 세계 최고의 자동차 여행지 5번째 안에 낀다는 그런 아름다운 해안 도로입니다. 이름하여 Sea to Sky Highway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이 섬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호스슈 베이 페리 선착장에서 한 20, 30분 페리를 타고 보웬 섬으로 왔습니다. 섬이 굉장히 아름답고 밴쿠버 시내에서 쉽게 하루 코스로 뭐 등산이나 아니면 뭐 피크닉이나 여행을 올 수 있는 유명한 장소이기도 합니다. 이 섬은 1860년대에 스페인 함장 제임스 보웬 소장의 이름을 따서 이 섬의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그전에는 원주민 스퀘미시 이름으로 섬 이름이 불러졌다고 합니다만 지금은 그 섬 이름이 바뀌는 상태입니다. 이 섬의 인구는 4천에서 5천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으며 이 섬을 가게 되면 꼭 등산을 꼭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이 섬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 강우량이 많기 때문에 아주 아름드리 전나무라든가 숲으로 우거져 있는 등산을 해보는 것을 권유합니다. 등산 코스는 가파르게 좀 switchback으로 처음에는 올라가지만은 사우스 픽을 지나서 노스 픽까지 가게 되는데 770m 정상입니다. 왕복 한 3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정상에 노스 픽 정상에 올랐으면은 시원하게 펼쳐지는 많은 그 주변의 크고 작은 섬들을 아름답게 볼 수가 있습니다.
또 이 섬을 방문하게 되면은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는데, 이 섬에 11명이 팔을 뻗쳐서 이렇게 잡을 수 없었다는 1000년이 넘는 더글라스 전나무가 현재 살아 있습니다. 이 섬의 보물처럼 간직되어 있는데, 보엔섬에 있는 나무 중에서 두 그루 중에 한 그루가 이 보엔섬에 있는데, 선착장에서 바로 위쪽에 스너그 코브 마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방문하게 되면 쉽게 이 더글라스 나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1000년이 넘었다고 하니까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이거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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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찍어, 찍어, 찍어.
한 번 더. 불러야 돼.
예. Happy birthday to 대장님. Happy birthday to you. 예. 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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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. 더 불어, 더 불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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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유, 못 불어.
예. 케이크 커팅 있겠습니다.
생신 축하드립니다.
산행을 마치고 깨끗하고 평화로운 보엔베이 비치에서 아람들이 시다나무 그늘 아래서 그 대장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파티를 벌였습니다. 무거운 그 수박과 그다음에 삼겹살 또 그 케이크를 준비해서 그 육지로부터 한 걸음에 그 달려온 그런 그 손길이 너무나 아름답고 멋있어 보였습니다. 그 손길 위에 다시 한번 감사함을 전합니다.
하나, 둘.